이렇게 개념 원리. 우리가 직각삼각형이 하나 나올 거야. 그럼 이럴 때 이제 뭘 풀 거냐면 여기가 y라고 나와 있고 여기가 x라고 할 때, 아니, 이 y부터 먼저 하자. 이 삼각형 A, C, B 라고 했을 때 이 삼각형이 C라는 각을 가지고 있고 90도라는 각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문제에서 여기도 이렇게 90도야. 이 삼각형을 C를 꼭지점을 딱 잡고 얘와 얘의 위아래를 싹 바꾸면 이 모서리 부분이 B 쪽으로 갈 거라는 거 이해돼? 이렇게 여기 C는 그대로 유지되고 여기 있던 H가 이 위로 올라가고 이 A가 이쪽으로 내려갈 거야. 돼? 사이즈는 똑같이. 그러면 여기가 똑같이 Y가 되는 거라서 삼각형 두 개가 닮음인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만큼이 Y다 라고 알려주는 건 여기가 Y라는 각이다 라고 이용해 먹으라는 말과 같은 거야. 그럼 같은 이유로 해서 여기가 X잖아? 이만큼이. 그럼 여기랑 똑같은 건 여기가 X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운데 있는 요 부분을 없애줄 수 있어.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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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얘네들도 없애주고 나면 결국 여기가 X고 여기가 Y고 여기 90도이고 여기가 8, 여기가 15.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여기가 17인 게 나올 테니 이걸 가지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해달라는 얘기다. 자, 그럼 사인 x, 사인 y부터 구해볼게. 사인 x는 직각의 맞은편이 빗변인데 사인 x라고 하면 이 x를 기점으로 싹 피해가라는 뜻이야. 싹 피해가. 그래서 17분의 15가 사인 x야. 다음 사인 y는 y를 기준으로 문제를 푸는데 빗변은 여전히 여기니까 직각의 맞은편 얘를 싹 피해가란 얘기야. 그래서 17분의 8. 그리고 코사인 y 탄젠트 x. 코사인 y 탄젠트 x를 구해보면 코사인 y는 y를 기점으로 빗변에서 끼고 돌으란 얘기야. 17분의 15. 탄젠트 x는 x와 직각이 있는 부분이 밑변이거든? 밑변분의 높이를 하란 얘기야. 8분의 15.
그러니 사인과 코사인은 항상 빗변, 분해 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 탄젠트는 빗변을 끼지 않으면서 이 x가 들어있는 곳과 90도가 있는 각을 밑변으로 보면 돼, 항상. 그럼 밑변분의 높이 했을 때 그게 탄젠트야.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구글.
아까 문제 6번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이번엔 함수야. 우리 나연이 함수에 약하지? <laughs> 그래도 지금 저거 1차 함수는 좀 잘했던 것 같은데. 여기가 이번엔 알파라고 알려주고 있고 여기가 0,01의 원점, 그리고 여기가 B이고 여기가 A일 때 이 직선 방정식이 y는 2x 플러스 4네. 문제에서 물어보고 있는 건 여기에 직각삼각형인 게 보이니까 이걸 가지고 사인 알파랑 코사인 알파를 구해서 좀 더해달래. 보자. 우리 무조건 1차 함수 나오면 x절편, y절편 제일 중요해. 0 넣으면 나오는 값이고 0을 나오게 하는 값이고 0을 넣으면 4. 자, 0 나오게 하는 건 y가 0 나오게 하는 건 마이너스 2. 아, 그러면 이 길이는 플러스 2구나. 길이 자체는 2가 되는 거야. 좌표는 2지만 높이는 4구나. 그래서 이게 4가 나왔어. 그러면 얘제곱 4, 얘제곱 16 해서 더해서 20. 그럼 여기가 루트 20. 그럼 2루트 5라고 말할 수 있고요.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구할 수 있겠죠? 두 문제 다 하자. 아까 7번 문제에서는 이렇게 생긴 정육면체를 주고 있어. 그랬을 때 안에 생긴 도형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 지금 여기서 누가 직각인지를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밑변하고 이 옆면은 서로 90도 관계인 거 이해되지? 그렇기 때문에 얘와 얘는 서로 90도 관계인 삼각형인 거야. 이 삼각형. 문제에서 x를 여기라고 주어지고 있거든. 여기를 x라고 주어졌을 때 코사인 x가 뭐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문제에서 한 변 길이가 6짜리인 정육면체라고 했으니 6, 6, 6 루트 2. 정사각형에서의 대각선은 1대 1대 루트 2지요? 알아? 아니면 피타고라스 해도 되고. 그러면 여기가 6 루트 2인 거 알 수 있어.
그러면 여기는 6인 상태고 피타고라스를 해도 되고 아니면 정육면체의 대각선은 6루트 3이지? 루트 3배 해주면 나와. 어쨌든 코사인 x를 구하라 그러니까 여기 x를 기점이고 대각선의 맞은편이 빗변이 될 테니 얘분의 2에 이렇게 돼주면 답이다. 14쪽에 3번. 어차피 문제에서 탄젠트 A가 루트 2라고 알려주고 있는데 이것은 여기를 내가 A로 삼았을 때 저기도 삼았네. 그냥 난 이렇게 풀게. 여기를 A로 삼았고 여기를 90도로 봤을 때 탄젠트 A라는 건 얘분의 얘야. 얘분의 얘가 루트 2라는 거야. 그래서 1분의 루트 2 이렇게 둬도 되고 사실상 학교에서 시험 나오면 1K 대 2K, 루트 2K 이런 식으로 비례식으로 쓰긴 써야 돼. 그럼 얘 제곱 더하기 이것의 제곱은 그래 이렇게 제곱하면 K제곱 더하기 이것의 제곱은 3K 제곱인데 거기다 루트를 씌워야 대각선 길이잖아. 그럼 이건 루트 3K와 마찬가지라고. 이제 구하라는 거 구하면 돼. sin A는 싹 피가 얘분의 얘. 약분돼서 결국 루트 3분의 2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 A는 얘분의 얘 루트 3분의 1. 그래서 K가 있지만 약분돼서 결국 얘라고 얘기하는 거라서 얘네 둘이 곱한 것이 답이 된다고요. 삼각형이 각이 정확하게 주어질 때 아예 비율이 좀 정해져 있거든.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건 여기에 각을 뭐 A라고 하고 알파라고 했을 때 그냥 여기 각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이 길이가 나와 있으면 그걸 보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했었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각이 앞으로 30도, 45도, 60도 이렇게 정해질 거거든? 얘는 아예 표를 외워야 돼. 자, 삼각비 표가 어떻게 생겼냐면 차례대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써. 근데 여긴 지금 30, 45, 60만 나와 있지만 0부터 90까지 존재하거든? 사실 90 이후에도 존재하는데 그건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이고 0부터 90까지는 이 뒷장에도 나와. 그래서 외울 때 한 번에 외워버릴게. 0, 30도, 45도, 0도, 60도, 90도. 이게 기준이야. 우리가 30, 60 어디서 봤어? 1대 1대 루트 3대 2의 비율이 있다고 우리 했었나? 처음 봐?
네.
아, 그럼 아니다. 됐어. 자, 0, 30, 45, 60, 90 이렇게 외워야 돼. 그럼 사인은 0에서부터 90도까지 0부터 1까지 값이 커져. 사인 30은 2분의 1이고 사인 6x 자리에 45가 들어가면 2분의 루트 2고 얘는 2분의 루트 3이야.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마지막으로 1 이렇게 끝나. 그 다음 코사인은 사인하고 완전 반대야. 1에서 0까지 줄어드는데 2분의 루트 3 에서 2분의 루트 2로 줄고 2분의 1로 또 줄은 다음에 최종적으로 0이 돼. 그러니까 사인과 코사인의 관계는 둘 중에 하나만 사인만 외우면 거꾸로 해주면 돼서 좀 덜 헷갈려. 45도는 둘이 똑같은 거 보이지? 기억해줘. 그 다음에 탄젠트는 0도에서부터 없다까지가 나오는데 사인도 점점 커져. 자, 사인이 점점 커지는 애, 탄젠트가 점점 커지는 애, 탄젠트도 점점 커질 예정이거든? 근데 코사인만 점점 작아져. 자, 어쨌든 탄젠트 0은 0, 그 다음에 얘는 루트 3분의 1, 얘는 1, 얘는 루트 3. 이렇게요. 얘랑 얘랑 뒤집어진 서로 관계의 모양이고 정 가운데 1이 딱 버텨주면 그게 탄젠트 45도야. 네. 사인 30도의 제곱 이런 식으로 안 쓰고 사인 30도의 제곱을 여기다 쓰거든? 이렇게 되면 사인 30이라는 2분의 1 값을 제곱해서 4분의 1로 구하라 이런 문제야. 문제에서 코사인 x 빼기 20도가 2분의 루트 3이다 라고 했어. 그랬을 때 이 x가 뭐냐고 묻고 있거든? 코사인이 2분의 루트 3 나오게 하는 건 2분의 아니 30도일 때. 코사인이 2분의 루트 3 나오는 건 30도더라. 아, 그러면 여기가 30도라는 얘기구나. 그럼 얘가 50이란 얘기겠지? 이해됐죠? 응. 그 다음 2번 사인 3x-15도가 2분의 1이다 라고 나왔을 때 탄젠트 2x가 뭔가요? 라고 문제가 물어보고 있어. 자, 사인이 2분의 1 나오게 하는 건 30도일 때야.
사인이 2분의 1 나오게 하는 건 30도일 때네. 그러니까 여기가 30도라는 거야. 그럼 3x-15가 30도라는 거고 15가 넘어가서 이렇게 되면 3x가 45도라는 거. 그럼 3으로 약분하면 15.
15.
그래서 x가 15인 게 나와. 그럼 이 15를 구하라고 하는 거에다가 쏙 넣으면 결국 탄젠트 30도를 구해라 라는 말과 같은 말이야. 탄젠트 30은 루트 3분의 1이었지? 루트 3분의 1은 유리화하면 3분의 루트 3이거든? 근데 애들이 이렇게 외우면 얘랑 얘랑 헷갈리더라고. 그러니까 외울 땐 이렇게 외우고 답을 쓸 땐 유리화 한 걸 써줘야 돼. 됐죠? 자, 2번까지.